안녕하세요. 오늘은 LG 휴대폰 요금제를 준비했는데요. 총 88개가 되다 보니 LTE와 5G 요금제 두 편으로 나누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 5G 요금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큰 기준은 나이에 따라 분류되고 상황에 따라 복지와 다이렉트 요금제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조건이 까다로울수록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본인이 해당되는 조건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선택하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순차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구나 가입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데이터 제공 방식에 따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데이터 완전 무제한 요금제입니다. 전화, 문자, 데이터 제공은 모두 같지만 나누어 쓰기와 부가적인 혜택이 많을수록 금액이 큽니다. 그리고 5G 데이터 완전 무제한 요금제로 가입하는 경우 추가 혜택으로 프리미어 요금제 약정 할인 가입이 가능한데요. 기존의 약정 할인과 별개로 매달 5,250원씩 추가적으로 할인받을 수 있지만 24개월 이내 해지하거나 85,000원 이하 요금제로 하향하는 경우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가적인 혜택은 표를 확인해주세요. 만약 이런 부가적인 혜택이 필요 없고 저렴하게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이용하고 싶다면 기본 제공량 소진 시 제어 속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는 세 가지 요금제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 영상 시청을 즐겨하시는 분이라면 데이터 소진 시 최소 1메가비트인 5G 라이트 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1메가비트는 유튜브 기준 480픽셀로 시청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연령별 요금제입니다. 누구나 가입 가능한 요금제보다 금액 데이터에서 조금 더 유리하니 가입 조건만 된다면 연령별 요금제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만 4세에서 18세 요금제는 가입 후 만 20세가 되는 다음 달 11일에 5G 라이트 요금제로 자동 변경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장애인 고객 대상 5G 요금제입니다. 두 요금제 모두 부가통화를 600분 제공하기 때문에 데이터 사용량에 따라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같은 금액 대비 요금제보다 부가통화를 2배 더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장애인 고객을 포함하여 복지요금 감면 자격이 있는 고객들은 월 요금제에서 최대 35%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 선택약정과 중복으로 받을 수 있으니 대상자라면 아래 표를 참조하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약정으로 가입 가능한 다이렉트 요금제입니다. 기존 요금의 30%가량 저렴하지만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 편입니다. 오직 LG U+ 샵에서 기기 변경을 했을 경우에만 가능하고 약정 할인과 가족결합 할인을 받지 못하다 보니 이미 가족결합 할인을 받고 있다면 해지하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SKT와 KT 요금제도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